Happy New Year! <laughs> 2021년 1월 컨텐츠로 함께 따뜻한 마음을 전할 수 있는 컨텐츠를 준비를 했습니다. 짠! 여기 보이시나요? 제가 가지고 있는 소장품들을 오늘 준비를 해봤는데요. 보시면 아실 수 있는 아이템들도 같이 있답니다. <laughs> 제가 온라인 플리마켓을 진행하려고 해요. 이 아이템들을 판매하고 또 생긴 수익금으로 보호 종료 아동의 자립을 지원하는 18 어른이라는 캠페인에 함께 하려고 하는데요. 보호소에서 18이 되면 보호 종료가 되어서 자립을 해야 하는 친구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하는 마음에 함께 해주셨으면 해요. 저도 일찍이 사회생활을 시작했잖아요. 그래서 좀 더 마음이 가더라고요. 댓글에 사이트를 걸어뒀거든요. 그 사이트에 가시면 이 아이템들 이외에도 더 많은 아이템들 다 올려놨으니까 보시면서 아마 마음에 드시는 것들이 있으리라 생각합니다. 오늘 어떤 아이템들이 있는지 한번 같이 볼까요? 제가 준비한 첫 번째 아이템은 차! 짜잔! 이거는 씨바이클로에라는 브랜드의 코트인데요. 기장은 아마 제 키가 164인데 <laughs> 제가 입었을 때 한 무릎 조금 위에, 그리고 두께감은 초겨울, 이른 봄, 약간 쌀쌀하고 추울 때 외투로 입으시기 좋은 코트인데 색상도 밝은 회색이어서 피부톤을 좀 환하게 약간 밝혀줄 수 있는 코트예요. 또 소매 끝은 이렇게 살짝 볼륨감이 있는 디자인이고 러블리한 그런 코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쁘죠? 짠! 이거 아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을 수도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거는 씨바이클로에의 반코트인데요. 제가 2007년에 이거 입고 막 공항도 가고 막 그랬었던 것 같은데 처음으로 아마 막 돈을 벌어가지고 백화점에 가서 내돈내산한 첫 백화점 브랜드 아이템인 것 같아요. <laughs> 기장감이 짧은데 A라인이에요. 그래서 안에 스웨터나 니트의 상의를 입으셔도 입기에 불편함이 전혀 없는, 그리고 기장감이 짧아서 저는 여기에 딱 붙는 스키니진이나 이런 걸 입으면 다리가 새삼 길어 보인다는 <laughs> 그런 코트예요. 짠! 짜잔! 세 번째 아이템은 2013년, 4년에 제가 스페인 여행을 가서 구입한 자켓이라 뭔가 추억이 있는 저에겐 아이템인데, 착용을 제가 몇 번 했어서 살짝살짝 빈티지한 <laughs> 감성이 약간 묻어날 수 있는데 조금 저는 타이트하게 샀어요. 그래서 저와 사이즈가 비슷하신 분들에게는 약간 핏되는 야상 자켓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너가 되게 이쁘다. 짠! 그래서 이렇게 버튼을 다 잠그지 않고 약간 이 이너가 슬쩍슬쩍 보이게 이 깃을 막 이렇게 해서도 입고, 단추를 잠그기보단 입었을 때 허리 끈으로 이렇게 착, 알죠? 약간 너무 이쁘게 묶으면 안 돼. 리본으로 막 뭐 정성 들여서 묶지 말고 그냥 이렇게 쓱 이렇게 해가지고 탁 입으면 너무 멋스럽게 연출하실 수 있는 자켓이에요. 이것도 좋은 분에게 가서 이쁘게 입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짠! 이거는 브랜드를 아마 모르실 거예요. 왜냐면 이거는 하나밖에 없는 제작한 자켓이거든. <laughs> Be My Baby 앨범 활동을 할 때 후속곡으로 Girls Girls라는 <laughs> 무대를 했었는데 그때 무대 의상으로 제작을 했었던 자켓이에요. 굉장히 좀 타이트하게 제작을 했거든요. 그래서 아마 체격이 맞으시는 분에게는 굉장히 슬림한 핏을 선사해드릴 수 있는 아주 멋스러운 자켓입니다. 면접 보러 가고 하시는 자리 많이 있으실 텐데 아마 그럴 때 기본 자켓 하나 있으면 좋잖아요. 그래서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 네, 이제 추억이 많은데 내 땀이 배어있을 텐데 세탁은 잘 했답니다, 여러분. <laughs> 짠! 이번에는 리바이스 청 자켓을 가지고 왔어요. 워싱이 굉장히 많이 되어 있어서 빈티지하고 편안한 데님 자켓인데 맨투맨이나 후드티 같이 입고 위에 이렇게 툭 걸쳐서 굉장히 자주 입었는데 제가 입었을 때도 살짝 박시한 느낌이어서 아마 사이즈는 많은 분들이 편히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항상 가지고 있으면 언제든 편하게 입기 좋은 아이템이니까 한번 봐주세요. 짠! 이거 먼저 소개해드릴게요. 걸프렌드라는 데님 브랜드의 진인데 이제 해외 직구를 이제 막 입문했을 때 실패한 아이예요. <laughs> 나에게 잘 안 맞더라고. 사이즈를 잘못 샀어. 내가 왜 24를 샀을까? 난 24를 안 입거든요. 제 사이즈는 24가 아닌데 확인을 하기 전에 그냥 와 너무 신나가지고 택을 그냥 다 떼버린 거예요. 그래서 <laughs> 반품할 수가 없어서 이렇게 가지고 있었는데 너무 모양이 예뻐요. 워싱이 살짝 되어 있는 그레이 진이죠. 아마 활용도가 제일 좋은 데님일 것 같아요. 뭐 티셔츠, 스웨터, 맨투맨 다양하게 어울릴 수 있는 편한 데님이에요. 짠! 이거 제가 정말 이뻐하는 바지인데 이거는 아크네 데님인데요. 아크네에서 데님이 처음 나오기 시작할 때 그때 바로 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생지 데님이 굉장히 딱 떠오르는 라인인데 스트레치가 잘 안 되는 굉장히 딱딱한 소재의 좀 생지여서 잘 손이 안 가더라고요. 그래서 몇 번 입지는 못했어요. 스트레이트한 일자 핏이어서 아마 너무 딱 붙는 스키니가 좀 부담스러워 하신 분들은 이런 스트레이트 핏을 입으시면 다리도 길어 보이고 이쁘게 입으실 수 있어요. 짠! 너무 귀엽죠? 라그랑 티셔츠예요. 내가 내 입으로 말하기 너무 민망하지만 제가 라그랑을 입고 예전에 춤 연습 영상 해가지고 소희 라그랑 막 이렇게 그랬었었는데 <laughs> 제가 되게 라그랑 티셔츠를 좋아해요. 왜냐면 반팔을 입긴 좀 애매해. 약간 그렇다고 긴팔을 입기엔 또 너무 더 거추장스러울 것 같아 했을 때 라그랑을 굉장히 자주 입었는데 이건 사실 내가 더 입고 싶었지만 <laughs> 여러분들이 더 이쁘게 입어주실 거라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려요. 짜잔! 제주도 여행 갔을 때 입고 제 인스타에 올린 맨투맨인데 아이보리인데 그레이랑 같이 컬러 블록을 해가지고 귀여우면서도 품도 굉장히 넉넉해가지고 아마 사이즈도 많은 분들이 편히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되게 좋아했던 맨투맨인데 또 다른 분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야, 너무 러블리하잖아. <laughs> 이거는 캐즈 운동화인데요. 항상 흰색, 뭐 블랙, 네이비 이렇게 무난한 것만 입다가 이거는 선물을 받았는데 저는 스타일링을 할 때 옷이나 가방 같은 액세서리에 포인트를 주지 신발에 너무 포인트를 주는 편이 아니어서 너무 이쁜데 잘 손이 안 가더라고요. 이거 봄에 누가 신어줬으면 좋겠어. 원피스나 칠보 그런 데님에 포인트 양말 같이 해가지고 누나들이 누가 나가줬으면 좋겠어. 짜잔! 닥터마틴의 워커를 준비했는데요. 기본 워커들을 아마 많이 가지고 계실 테니까 이런 좀 특별한 워커 하나 있으면 잘 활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사실 선미가 저한테 선물해준 신발이에요. 선미네 집에 갔을 때 선미가 이거 너한테 너무 잘 어울려. 너 꽃 좋아하잖아. 너가 신어! 이러고 가져갔는데 너무 이뻐서 사실 못 신고 있었거든요. 이거는 제가 선미한테도 물어봤어요. 이번에 플리마켓 할 때 이거 같이 내놔도 돼? 이랬더니 선미가 아 당연하지. 야 이거 너무 이쁘잖아. 너 잘 안 신으면 좋은 분한테 드려. 이래가지고 선미가 내놓는 신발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해서 제가 준비한 아이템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오늘 보여드린 아이템 말고도 더 많은 제 소장품이 올라가 있으니까요. 밑에 댓글에 있는 사이트 방문하셔서 차근차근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 네, 그리고 판매 수익금과 기부 내용은 안소희 채널 커뮤니티에 올려놓을 테니 봐주세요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2021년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많이 많이 자주자주 만날게요. 안녕!